자, 그래서 70레벨 달성을 했습니다. 70레벨을 다 찍게 되면은 스킬까지 완벽하게 최고 랭크를 찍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데몬헌터라는 전용 장비를 얻어놨는데 바로 염색을 하고 룩을 볼 거기 때문에 모르반으로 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비, 이 장비가 미울의 전용 장비인 데몬헌터입니다. 데몬헌터. 지금 이너 아머를 끼고 있는데 이너 아머가 안 보이는 그런 장비고요. 데몬헌터는 제가 4셋을 모았는데 발이 안 나오더라고요. 발을 제가 열심히 구했는데 못 구했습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발은 나이트호크고 나머지는 데몬헌터 4셋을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룩을 바로 꾸며볼 건데 룩을 꾸미기 위해서 제가 앰플을 다 구해놨거든요. 리화랑 리브를 다 구해놨습니다. 그래서 바로 꾸며볼 거고요. 발이 나이트호크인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일단은 머리부터 염색을 할 건데 일단은 베이스는 하얀색으로 가되 약간 포인트들을 검정색으로 주면 될 것 같아요. 염색을 할 때. 이 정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남은 거는 이제 포즈 같은 거 볼 건데 포즈 1번 포즈, 2번 포즈, 모션도 다 볼게요. 확실히 하얀색으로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총이 하얀색으로 막 번쩍번쩍 빛나니까 되게 멋있네. 확실히 전용 장비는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마영전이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은데 염색을 좀 잘해서 그런가? 염색을? 표정들이 나오고 있는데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약간 아리샤랑 린이랑 약간 섞은 느낌도 나고 린 느낌이 좀 나는데? 보다 보니까 약간 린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네. 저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약간 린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션들, 제가 델리아 처음 나왔을 때 정말 이쁜 캐릭이 나왔다라고 와 미쳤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미울은 그거에 미치지는 못해도 그래도 많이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데몬헌터 장비를 끼게 되면은 이너아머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너아머를 끼고 있는데 마을로 나와 보시면은 마을에서는 이너아머가 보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있는 Miul 그 사진하고 거의 똑같은 Miul 모습이 나오고 있죠. 데몬 헌터를 끼면은. 총이 진짜 이쁘다. 총이 진짜 염색 잘 됐다. 하얀색으로 빛나는 게 진짜 이쁘다, 총이. 이게 Miul이 클래식 캐릭터라서 스매시를 사용할 때 평타를 쓰거나 아니면은 마나오를 쓰게 해놨고요. 지금 여러 게임들이 나오면서 겨울방학도 있고 그거를 노리고 나온 것 같은데 여러가지로 수정해야 될 점이 많이 많이 보여서 미완성인 느낌이 좀 납니다. 그리고 제가 근거리 캐릭터를 좋아하는데 근캐 느낌도 나고 타격감도 있고 해서 재미는 있는데 좀 답답한 것 같아요. 물론 공속이 높아지면 훨씬 나아지긴 하지만 신규 유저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이 그렇게까지 스펙을 올리려면 돈이 많이 들거나 시간이 많이 드는데 그렇게까지 하기는 힘드니까 바로는 미리 카로 커크처럼 공격 연계가 아니고 스킬로 인해서 연계하는 느낌이라 저 새 캐릭과는 좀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조금 있으면 본서버에 Miul이 업데이트가 될 텐데 다음 Miul 영상은 본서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